자, 오케이 여러분들, 요번에 할 건 이누야샤, 주인공 이누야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누야샤고 어디 보자. 혹시 이거 캐릭터 이름 아시는 분들이 있나요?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한 번씩 적어주세요. <laughs> Anti Magician 뭐 이렇게 써있고, 그 다음 또 누구냐? 얘 했나? 얘 안 한 것 같은데 리뷰. 하나키라 헤네키? 하나키? 이렇게 써놨는데 하네키? 이름 일단 틀린 거죠. 얘네 둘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얘도 얜 데모3 뭐 그냥 그대로 가면 될 것 같고, 어디 보자. 얘네 둘 알려주시면은 다음번에 좀 기회 되면 리뷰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어쨌든지 그렇고 일단 이누야샤 주인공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디 보자. 이누야샤 공속이 1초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누야샤 일단 4성입니다. 4성이고 공속 1초, 범위 6, 데미지 11. 약간 그거 보는 것 같은데 일단 시작은 약간 노무가 좀 생각나는 그런 그 뭐라 그럴까, 그 밸런스? <laughs> 그죠, 밸런스라고 해야 되나? 잠깐 그런 좀 노무가 좀 생각나는 그 공속 1초, 범위 뭐 굉장히 작은 뭐 6인지 5인지 그 정도 되고, 가격은 얼마였지? 가격 확인 안 했네. 어쨌든 노무보다는 좋겠죠? <laughs> 이제 4성입니다. 그리고 만화의 또 주인공이기도 하고, 가격은 320원이네요. 노무처럼 싼데? 일단 보도록 할게요. 범위 굉장히 작죠? 장소 에러라고? 일단은 이누야샤 설치하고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전 공속 작은 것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케이, 웨이브 스타트. 어디 봅시다. 일단은 잡몹 나오기 시작합니다. 에일리언 솔저 나오기 시작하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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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픽 올려주고 봅시다. 이누야샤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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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다음 거 볼게요. 다음 250원이네. 뭐야, 노무랑 비슷한데 업그레이드 비용? 공속이 1초가 늘어나 버리네. 여기서 일단 업그레이드 할게요. 업그레이드 범위가 확 늘어났습니다. <laughs> 여기서부터 노무랑 확 달라졌죠. 데미지 일단 20이고 다음도 범위 늘어나고 데미지 9 늘어나네요. 공속 2초인 채로. 일단은 참격을 날립니다. 참격 날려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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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리고, 오케이, 일단 참격 날렸고, 다음이 550원.
아, 근데 아까 그 공속 작을 때가 전 개인적으로 좋았는데 갑자기 범위 작고 공속 빠를 때가 늘어나 버렸네. 데미지 일단은 29 되면서 올라갔습니다. 일단 4단 업그레이드고 마지막 뭐가 나올지 기대해야겠네요. 다음도 범위는 1 늘어나고 데미지가 10 늘어납니다. 가격은 950원. 여기서 950원이면은 살짝은 부담이 될 수도 있는, 능력에 비해서는, 이 데미지에 비해서는 살짝 부담이 되는 가격인데, 뭐 범위도 아니고 단일 공격입니다. 부담되죠. 지금 뒤로 넘어오죠. 아이고, 아이고, 이거 깔 뻔했네. 이누야샤 깔아주고. 자, 봅시다. 일단은 마지막, 또 마지막 업그레이드에서 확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야, 이렇게 4성 또 주인공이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얘네가 5성이 나올 수도 있는, 나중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뭐 지금 당장 나왔을 수도 있고, 5성이 있다는 그런 기대감 나중에 나올 수도 있고, 어쨌든지 요번에 뭐 나미도 5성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어쨌든지 일단은 660원 모았는데 파워풀도 지나갈 것 같네요. 얘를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거 업그레이드 해줘도 지나갈 것 같은데? 많이 밀리는데? 파워풀은 체력 작은 애들이고 다행이긴 한데, 그죠? 밀리죠 지금. 좀만 더 견뎌볼게요. 한 마리 보내버리자. 막았네요. 자, 일단 950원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마지막에 하프 데몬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데미지 20 늘어나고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3이라는 거는 랜덤이라는 건, 범위가 랜덤으로 바뀐다는 건가? 뭐지? 마지막 업그레이드 가격은 3단계가 950원이었는데 1000원밖에 안 하네요. 마지막에 갑자기 부담이 안 되는 업그레이드 가격으로 바뀌었습니다. 총 업그레이드 가격은 뭐 그러니까는 이렇게 부담까지 안 되는 가격이고, 근데 데미지가 59에 공속 2초 나옵니다. 단일 공격이고, 1000원 하면서 업그레이드 데몬. 그냥 핥혀버린다고? 만화에서 보긴 했는데 <laughs> 게임에서 이렇게 보니까 임팩트가 좀 크지 않은 느낌이 드는 건 저만 그런가요? <laughs> 어쨌든지 핥히는 걸로 나오게 되고, 이게 봅시다.
할켜버리네. 이게 자, 일단 때려주고, 이거 잘 막을 것 같은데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아니야, 모르겠다. 나도 잠깐만 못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공속 2초 4초로 눌러도, 아, 이거 좀 애매한데. 많이 깔 수 있는 장점이 있어갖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장점이 하나 있잖아요. 가격이 싸다. 처음 시작할 때 1초여갖고 깜짝 놀랐는데, 초가 2초로 바뀌니까는 약간 좀 불편하네. <laughs> 자, 일단 때려주고 때려주고 여기 잡아주고 1000원. 자, 계속해서 할켜줍니다. 오케이. 8웨이브 무난히 깰 수 있을지. <laughs> 보통은 무난히 깰 것 같아 이러는데 무난히 깰 수 있을지. 뒤로 넘어가는 것도 생겼고, 이누야샤를 여기다가 또 깔아주면은 대를 하나 530, 550. 오케이, 때려주고 다음 950 갑니다. 일단 두 마리 max 찍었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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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깰 수 있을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멀리 안 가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스킵해버려. 950 업그레이드 좋았어. 아, 밀리네. 아, 여기가 밀려버리네. 한번 밀리면 우르르 밀려나는데. 자, 일단 다음 방어 지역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네요. <laughs> 밀려버려. 다음 방어선을 또 구축하겠습니다. 250원. 일단 12웨이브까지 넘어왔습니다. 굉장히 아슬아슬한 모습에 당혹감을 감출 수가 없네요. 자, 일단 10웨이브 넘어가면서 11웨이브로 스킵해버리기. 자, 일단 때려주고 에일리언 솔저 마무리 들어가고 950원. 오케이, 잡아주고. 와, 엄청 밀리는데? 아, 이거 13웨이브, 14웨이브에서 망할 필이네요, 여러분들. 14웨이브에서 망할 것 같은데 왠지? 일단 더 깔아줄게요. 여기다 깔자.
스킵. 오케이. 막을 수 있어. 일단 한 판이라 더 깨야 재료가 생기지. 가자. 좀 더 까이자. 쭉 까이자. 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12웨이브. 아, 12웨이브고 봅시다. 어디 보자. 550 업그레이드. 아, 14웨이브에서 무조건 밀리겠다. 스킵 안 하면은 사실은 안 밀리는데 여러분들. <laughs> 영상 길이도 길어지고 지겨워서 스킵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13웨이브 넘어갑니다. 오케이, 1000원. 가자. 아, 여기서 범위가 줄어들었구나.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네. 범위가 줄어드네 그냥. 마지막에. 마지막에 플러스 마이너스 있어갖고 뭐 랜덤 3인 줄 알았더니 줄어드는 거네요. 잠깐만. 아, 아니구나. 얘 max 안 찍어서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누야샤 또 깔아주고. 자, 일단 500원, 550원. 오케이, 잡아주고, 잡아주고. 스킵. 가자. 13웨이브까지 견뎠다. 할 수 있다, 이누야샤야. 잡아버려. 도배 가자. 8마리 다 깔았네요. 이제 업그레이드만 남았네요. 800원. 14웨이브 왔습니다. 950원. 견디면 돼. 견디면 돼. 파워풀 체력 작어, 작어. 좋아, 좋아, 좋아. 스킵. 업그레이드. 오, 이거 막나요? 자, 15웨이브. 900원. 아, 많이 밀렸는데. 1000원. <laughs> 아, 이렇게 뒤로 밀려나네요. 아, 뭔가 아쉽습니다. 어쨌든지 이누야샤 이렇게 해봤는데 공속 1로 시작하길래 솔직히 기대가 좀 많았는데 갑자기 공속 2로 바뀌고 데미지도 뭐 공속 2에 비해서 뭐 그렇게 뭐 땡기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냥 4성 중간에 4성 중에서도 한 중간 등급 정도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이누야샤 주인공이라서 기대를 좀 했지만 다음에 5성이 만약 나오게 된다면은 겁나 좋게 나오기를. 오케이, 여기까지.